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지옥션을 통해 포천시에 위치한 저렴한 단독주택 물건의 중요 부분만 쏙쏙 담아 짤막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진입로는 4m 되는 넓은 포장도로에 접해 있고 주변은 소규모 단독주택과 임야로 이루어져 쾌적한 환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해당 주택은 영북고 남측 인근 완경사지에 위치해 있어 마당에서 보이는 조망은 확 트여 있고 이로 인해 하루 종일 햇볕도 잘 들어오며 무엇보다 도심 속의 답답함이 뻥 뚫린답니다. 토지의 면적은 211평이고 주택은 25평으로 방 2개와 넓은 거실, 그리고 주방, 화장실 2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방을 2개로 만든 대신에 거실이 꽤 넓겠죠? 주택의 외벽은 강판 사이딩 판넬로 마감하였고 샤시는 하이샤시입니다. 해당 토지의 최초 감정가격은 2억 4,141만 140원이었으나 현재는 무려 2회나 유찰되어 반값인 1억 1,829만 1,000원입니다. 2차 경매 기일은 2월 22일이고 구독을 통하여 매각 기일을 놓치지 않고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시골에 있는 주택은 주택수에서 제외되고 산종 호수와도 차량으로 겨우 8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만큼 1억 원대의 세컨하우스로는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이 물건에는 여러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지만 전부 말소될 것으로 예상되며 정확한 권리 분석은 꼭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며 알림을 통해 최신 경매 소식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모두 성공하는 투자하십시오. 감사합니다.